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장난감을 하나 사봤는데 5,000원짜리 RC카 무선 조종이 가능한 폴리스 SUV랍니다. 과연 5,000원짜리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번 뜯어보고 책상 위에서 좀 굴려볼까요? <laughs> 책상 위에서 굴리는 건 조금 한계가 있으니까 내일 나가서 굴려볼 수도 있겠고요. 테이프가 세 부분이나 있네. 아니네, 두 부분인가? 에? 에? 아이, 이렇게 찢어지라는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뜯으면 됩니다. 배터리는 별도 구매예요. 특별하지도 않죠, 별도 구매는. 흔한 일이죠. 리모컨. 본체, 그리고 아래 고정 나사가 있네요. 상자에 고정해 놓기 위한 나사인가 아니면 조절 나사인가 했는데 상자에 고정하기 위한 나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퀴는 고무 재질인 것 같고요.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옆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는 이렇게 생겼고 경찰 SUV라고 해서 경찰차 모양이네요. 빠질까요? 빠질 것 같은데 빼면 고장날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빼겠네요. 이거 풀면 빠지는 건가 설마? 설마 아니겠죠? 네, 설마 아니네요. 여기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를 빼면은 빠지겠는데 괜히 빼면은 아닌가? 걸쇠랑은 상관없나? 아이, 부수지 말고 놔두죠. 배터리 끼우려면 뽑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설명서를 봐야겠네요. 설명서가 있나?
오. 설명서가 없는데? 여기 있네요. 한쪽으로 차바닥을 밀어. 아, 너 빠지지 말라고. 아, 여기 걸쇠가 있구나. 여기 이쪽이 걸쇠네요, 이게. 이쪽이. 초점 잡혀라. 여기가 걸쇠라서 이렇게 빼면은 됩니다. 건전지는 AA 배터리 두 개가 본체에 들어가고 두 개는 리모컨에 들어갑니다. 이게 안테나야 설마? 너무 허접하게 생겼는데? 5,000원짜리에 뭘 바라는 거냐고 하실 수도 있겠네요. 이쪽은 또 드라이버가 필요하네. 리모컨 쪽은 드라이버가 있어야 합니다. 과연 작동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얘는 따로 전원 킬 필요 없이 바로 누르면은 리모컨 신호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전원을 따로 켜줘야 되고 이쪽 밑에서 불이 들어오네요. 왜 안 가? 에? 오! 아, 이거 잠겨있으면 안 가는구나. 빠르네, 의외로.
오! 오! <laughs> 어우, 좋은데요? 5,000원짜리인데? 이렇게 좋다고? 잠깐. 바닥에다가 두고 좀 달려볼까요? 아, 근데 바닥도 좁아서 밖에 나가서 돌려봐야겠는데? 와! 아! 떨어졌습니다. 웃기네, 이거. 우와! 교통사고가 자꾸 나요. 밖에 나가서 한번 굴려봐야겠네요. 내일 영상을 합쳐서 찍어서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우, 빠른데? 은근 빠른데? 5,000원짜리 주제에 재밌는 장난감이네요. 오. <laughs> 아! 어깨야. 자꾸 떨어집니다. 아, 책상에선 그만하고 내일 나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나가기가 귀찮아서 그냥 거실에서 찍기로 했는데, 일단 2륜이에요. 2륜 구동이고 뒷바퀴가 움직입니다. 좌우는 누르는 대로 반응을 하고 바닥에다가 두고 가볼게요.
일단 도넛이 그려지는 게 오른쪽으로는 도넛이 그려지거든요. 근데 왼쪽으로는 도넛이 안 그려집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점이 라디오 신호가 너무 짧아요. 갑자기 연결이 끊기고 움직이질 않습니다. 지금도 자꾸 조정이 멈추는 걸 볼 수 있죠. 물론 집은 와이파이 신호 같은 것도 있어서 좀 더 혼선이 많이 빚어지는 그런 장소긴 하지만, 게다가 거실이기 때문에 지금 와이파이 공유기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그런 현상이 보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차는 스핀을 너무 많이 해갖고 왼쪽은 괜찮은데 오른쪽은 스핀을 너무 많이 해서 운전하기가 힘듭니다. 아이고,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됐다. 그러니까 밖에서 갖고 놀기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라디오 컨트롤이 너무 범위가 짧아서 잘못하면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최고 속력을 내기 전에 라디오 컨트롤이 끊겨요. <laughs> 그게 제일 단점이네요. 집안에서 이렇게 갖고 노는 건 문제가 안 되겠는데, 지금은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집에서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나온 걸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이 정도입니다. 얘기할 거는 다 한 것 같고, 5,000원짜리에 괜찮은 장난감인 것 같긴 한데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바가 다르겠죠. 설명 안 한 거 있다. 라디오 채널이 하나밖에 없어갖고 여러 대를 사서 하면은 한 컨트롤러만 눌러도 다 같이 움직여요. 이거는 좋은 점일 수도 있고 나쁜 점일 수도 있는데, 좋은 점은 퍼포먼스를 할 때는 그게 더 나을 때도 있지만, 나쁜 점은 역시나 여럿이서 같이 레이싱을 할 때는 채널이 나눠져 있어야지 자기 거를 운전을 하는데 그 기능이 아예 없다고 봐야죠. 채널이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도 연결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조금 나갔다고. 근데 또 리모컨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laughs> 다시 붙어갖고 움직여요. 아주 재밌는 녀석이에요. 추천은 드려요. 5,000원에 한번 사볼 만한 장난감인데 여럿이서 갖고 놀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사고 다른 RC카 펌프가 생겼네요. <laughs> 채널도 나눠지고 좀 더 라디오 길이가 긴, 그리고 속도도 좀 더 빠르고, 그리고 컨트롤도 좀 더 세밀하게 되는 그런 RC카가 갖고 싶어지네요. RC 입문으로 아주 좋은 장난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파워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속도는 그냥저냥 세게 나오는, 그냥저냥 나오는데 그 속도 내기 전에 RC가 끊어진댔죠. 파워도 좀 애매한 게 이게 바퀴가 좀 턱 있잖아요. 턱을 잘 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정도 얘기하면은 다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이 경광등은 불빛이 안 나옵니다. 이거 아까 배터리 교체할 때 배터리 넣을 때 보여드렸지만 이건 껍데기이기 때문에 그냥 폼이에요. 좀 더 비싼 애를 사면은 불빛이 들어오는 장난감을 살 수도 있겠죠. 그 장난감은 레이싱용 RC는 아니겠지만, 레이싱용 RC는 오히려 이쪽 계열이 레이싱용 RC에 맞긴 해요. 근데 이건 리모컨이 너무 짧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어서 레이싱하기엔 조금 모자른 녀석입니다. 노이저였습니다. 노이저 아웃.